40분 동안 8.5km 정도 뛰었습니다. 안정성은 좋다. 그래서 뭐 인피니티런이 인피니티런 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무거워졌어요. 좀 실망인데 이런 부분은. 안녕하세요, 유입니다. 오늘은 러닝화 리뷰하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러닝화 바로 나이키 리액트 인피니티런 플라이니트 3입니다. 확실히 사이즈는 8 사이즈 샀고요. 공홈에서 나오자마자 구매를 하였습니다. 지인의 도움으로 할인을 10% 더 받고 거기다 MVP 할인 받아서 구매를 하였는데 정가는 17만 9천원입니다. 그래서 박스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 인피니티런 플라이니트 3입니다. 나이키 인피니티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러닝화여서 지금 1은 2개가 있고 2는 1개가 있고 그래서 총 3켤레가 있는 러닝화였어요. 근데 이번에 3가 나왔다고 해서 사실상 그냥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너무 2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길래 약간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러닝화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상에서 일할 때 굉장히 자주 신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구매를 하였습니다. 리액트 인피니티런 3 같은 경우에는 안정화입니다. 그래서 다치지 않게 만들어주는 그런 러닝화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가 세 번째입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는 인피니티런 1부터 1, 2, 3입니다. 1에서 2를 바뀌었을 때는 확실히 약간 페이스리프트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설포가 살짝 나눠지기 시작했고 발목 주변에 쿠션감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죠. 그래서 1에서 2로 바뀌었던 거는 발목의 안정감, 이쪽에 좀 더 신경 쓰게끔 뭔가 바뀐 것 같다는 느낌이 확실히 줬었어요. 이제 2하고 3의 비교입니다. 정말 외관적으로는 차이를 많이 못 느끼겠는데 여기서 약간 달라진 점은 설포의 느낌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약간 이쪽이 조금 더 많이 도톰도톰해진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발목 주변의 쿠션감이 얘는 말랑말랑했고 얘는 조금 딱딱해진 느낌이 드는 편이에요. 그리고 3랑 2랑 차이점은 이제 가이드 레일, 이쪽 레일 쪽의 모양이 조금 달라졌어요. 신고 벗기 편하라고 되어 있는 이 끈이 없어졌어요. 무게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피니티런 1 같은 경우에는 257.4g, 2 같은 경우에는 257.0g, 272.8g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무거워졌어요. 좀 실망인데 이런 부분은. 일단은 신어보고 어떻게 다른가를 조금 더 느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상 외관적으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가 결론. 트랙이 너무 미끄럽기 때문에 양재천에 나와 있고요. 인피니티런 3 신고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인피니티런 신고 40분 동안 8.5km 정도 뛰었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는 한 4.43km 정도 뛴 것 같고, 이렇게 뛰어봤을 때 느낀 점 말씀드릴게요. 안정성은 좋다. 그래서 뭐 인피니티런이 인피니티런 했다. 사실 1이랑 2랑 굉장히 안정성이 우수한 제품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얘도 안정성이 좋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 2랑 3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 확실히 2보다 좋아진 점은 아치가 올라왔다. 그리고 발목 주변에 있는 쿠션감이 딱해졌다고 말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잘 잡아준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하드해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발 모양이 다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복숭아뼈가 살짝 아픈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얘는 걸을 때만 그렇고 뛸 때는 거슬리지 않습니다. 워킹화에서 10km 정도 뛰는 용도로 정말 괜찮다. 확실히 안정성 하나는 좋다가 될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지금 트랙으로 가고 있습니다. 트랙으로 가고 있고, 오늘은 인피니티런 3 신고 트랙에서 뛰어볼 거고, 2랑 1이랑 같이 갖고 나왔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신어보면서 어떤 게 달라졌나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인피니티런 3 신고 뛰어보고 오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인피니티런 3 신고 5km 정도 뛰었습니다. 5km 뛰었고 시간은 22분 28초 걸렸고 페이스는 4분 29초 페이스로 뛰었습니다. 빌드업주를 했고, 네, 그래서 지금 인피니티런 3, 인피니티런 2 신고 간단하게 뛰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일단 무게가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게 느껴지네요. 2가 더 가볍긴 해. 확실히 느껴져, 확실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았어. 인피니티런 3 신고 5km 트랙에서 한번 뛰어봤고, 인피니티런 2랑 같이 신어보면서 느낌이 어땠는지 한번 느껴보았습니다. 확실히 차이점이 없지는 않네요. 일단은 2랑 3랑 차이점 같은 경우에는 갑피의 소재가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얘는 소재를 일체화 시켜놨고 얘는 소재를 좀 혼용을 했다. 그게 확실히 일단은 첫 번째 차이점인 것 같고, 쿠션감 자체가 3 같은 경우에는 뒤꿈치부터 이쪽 아치 부분까지 조금 더 올라와 있는 느낌이 드는 편이더라고요. 폼이 많아지면서 조금 무거워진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그냥 딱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냥 느낌이 딱 3가 더 무거워. 생각보다 많이 바뀐 게 없다 보니까 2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디자인은 확실히 3가 더 이쁜 것 같고요.
그래서 인피니티런 3 총평을 해보자면 쿠션감, 리액트 폼이어서 약간 딱딱한 쿠션감을 갖고 있는 게 맞고, 2인 전작보다 조금 더 아치 부분이 뒤쪽까지 전체적으로 쿠션감이 조금 더 생긴 것 같다. 안정성이 굉장히 좋다. 발 디뎠을 때 2보다는 아주 조금 더 편해진 것 같다. 발목 주변의 쿠션감 자체가 약간 플랫해지면서 딱딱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신어보고 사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갑피가 일체형으로 되면서 이뻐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인피니티런 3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고요. 앞으로 또 러닝화 리뷰는 계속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You are run, you can run. Bye.